우와! 안녕하세요.
할로윈데이 특집!
그치? 그치?
오늘은 할로윈데이 특집으로 특별한 포켓몬, 포켓몬 카드를 엄마가 샀어요.
네.
과연 뭘까요?
모르겠습니다.
모르겠어요.
네.
그러면은 카드 전에 오늘 등장한 거는 뭔지 얘기를 해줄까요?
포켓몬? 거다이매트 피카츄고 피, 어, 나이츠 거다이매트 아닌가요?
네. 뭐라고요?
모르겠네요.
모르겠네요.
소희는 오늘 뭐, 뭐 입었어요? 뭐예요?
아, 난 아이언맨
공주마녀.
공주 마녀.
입었습니다.
시우는 아이언맨이에요?
아이언맨, 아이언맨.
왜 피카츄 옷 안 샀어요?
음, 사고 있어.
샀는데 아직 안 왔어요?
샀어요. 지금 있어요. 지금 있어요.
그러면 할로윈데이 특집 이 편에는 피카츄 입어주세요.
그치, 엄마? 네.
네, 그러면 이제 준비가 되면 엄마가 엄마라고 하면은 엄마가 선물 갖고 올게요.
네.
음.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선물 주세요.
엄마 선물 주세요. <laughs> 더블블레이즈. 음.
우와, <laughs> 이거 뭐야? 이거 V카드가 아니네.
네.
gx카드 처음이네.
네.
이제 안 나오네. 언제 출시된 거예요?
이거는 지금 나왔습니다.
아니야, 이거는 되게 오래된 걸걸요?
아, 이젠 벗어요.
이천십구 년에 나온 게임 거네요.
네, 이거. 아, 이거 더블블레이즈는 총 구십오 종 플러스 보너스인데요.
벗고 하세요.
이거 하이퍼 레어랑 슈퍼 레어가 있고요. 플레이머스 레어가 있고요. 더블 레어가 있고요. 레어가 있고요. 오빠 여기가 있고요. 커버 있습니다. 오빠 여기. 무슨 처음 보는 프레임마스 레어가 있어요.
뭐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시우가 제일 좋아하는 리자몽 들어서 엄마가 산 것 같은데.
네. 이거 더블블레이즈 인형, 이거 레시라무랑 리자몽 나오면 좋겠습니다.
더운데 에어컨 상황.
과연 나올까요?
나와야, 나, 나와야죠. 진짜 나오죠.
자, 그러면 소희가 에어컨 소리니까 에어컨 좀 해볼까요?
네, 바로 가시죠.
A few moments later.
자, 그러면
네.
할로윈 특집 더블블레이즈
더블 블레이즈.
시작!
시작. 빠밤.
네, 자, 여기 소희 거요, 여기. 시우 거 여기.
음, 딴 카드가. 포켓몬, 이거는 뭘까요? 이거 몰라. 이거 아, 오! G라고, 지엑스라고 써 있는데요.
엄마 여기.
이렇게 보세요.
어, 지엑스라고 서 있어요.
음, 신기해요?
음, 이거 타임이고요. 이러다가 리자몽, 고! 고! 이거는 이거.
뽑으셔.
내라고 생.
나왔어요?
네, 바로 이거 나왔습니다.
뭐예요? 원하는 거 나왔어요?
네,
대박!
여기에 좋은 거 나왔습니다.
소희는 나올 거야, 안 나올 거야?
하나 여기 놔둬주세요, 좋은 거.
아, 뭐? 아, 처음부터 이런 지엑스가 나왔습니다.
한 장밖에 안 나왔는데.
둘 다 하나밖에 안 났네.
소희는 안 나왔죠? 레어는 그냥 좋은 거 아니죠?
어, 천을 왜 안 나오지?
시우가 뽑은 거, 이거 소희가 뽑은 거.
어? 트레이너스 레어가 나왔네요.
그러네요. 티알이라고 되어 있네요.
음. 어이, 어이.
시우는 이렇게 나왔고, 어?
어, 나왔어요?
소희 뭐 나왔다!
잠깐만.
뭐 나왔어?
페르시오!
네.
다음 팩. 다음 팩은 뭐가 있을까요?
자, 이제 끝났네요. 좋은 건 많이 안 나오네요. 여기는 V카드 같은 게 없나 보네요.
음,
네, 페르시오.
하나 더 박스, 그 세 개, 그거, 그 다섯 팩 아직 남았까 안 해도.
응? 다 한 거예요.
다섯 팩은요?
소희가 했잖아요.
방금 다섯 팩씩 했잖아요. 시우랑 소희랑.
아, 뭐예요, 그게?
<laughs> 네, 그래도 시우가 원했던 그게 나왔죠?
끝이에요? 아, 지엑스 한, 그 뭐, 지엑스가 왜 이래. 아니, 그런, 그거, 그거.
뭔가 아쉬워요?
다음을 기약하며.
다음 이야기하며 안녕.
안녕. 오늘은 이렇게 끝나버렸어.
네, 싫어. 다음에 또 만나요. 이 더블 블레이즈 두, 한 박스를 개봉했는데, 이거 두 개밖에 안 나, 지엑스 카드가 두 개밖에 안 나와서, 뭐라고 말, 약간 실망했어요.
약간 실망했어요? 괜찮아요? 근데
괜찮아요. 근데 이 카드가 요, 이 카드, 이거 완전 좋은 것 같아서,
가장 갖고 싶었던 거죠?
네.
그래서 만족해요?
네. 엄마가
그래서 엄마가 준 이, 이 블레이즈, 블레이즈 박스.
엄마가 사줘서 너무 좋아요?
네.
엄마한테 하고 싶은 말 있어요?
네.
뭐라고 할 거예요?
엄, 엄마, 엄,
<laughs> 아이언맨 손으로 하, 하트 만들려고?
엄마, 더블, 더블 블레이즈 사주셔서 고마워요. 응. 사랑해요.
<laughs> 누가 제일 좋아? 아빠가 좋아? 피카츄가 좋아?
둘 다.
<laughs> 야. 해야 돼. 자.
포켓몬 아빠 포켓몬카드 사줘서 고마워요.